옷도 입고 있어요. 그냥 맞짱 떠야겠다. 내 피를 건드네. 오, 얘도 활 있어요.
와, 이 섬에 동굴도 있네.
안 돼. 한 대 더. 헤드 컷. 고맙게 시래. 응? 한 개 4,000.
야, 얘네 인원 많네. 얘네 인원 많네. 우리 옆집. 우리 오른쪽 집.
하나 컷.
닉네임 다른 것만 한 5명 봤는데?
그래?
쫓아내야죠.
어씨, 안 보여. 이리와, 한 대 맞았어. 넌 곧 죽어. 아, 가라. 어, 또 헤드컷.
어, 내 바로 앞에 있어.
아, 죽었다, 나. 야, 밑에 시내가 쭉 따라오면 관자소 한 마리 있거든?
한 대. 한 대 더.
조심해요.
나 다운.
하나 축복 콜, 축복으로 콜.
한 대, 한 대, 한 대. 한 명 또 한 대, 또 한 대.
<laughs> 씨발, 지금 포커스 뭔데?
하나 축복이랑 그 뭐냐, 곡괭이 해가지고.
둘 다 필, 둘 다 필, 둘 다 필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붙을게요.
둘 다 두 대씩. 오씨.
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 아, 안 되겠다.
한 대, 또 한 대, 또 한 대. 얘들 pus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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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ush.
나 본집에서 백업 갈게.
어, 한 대 더, 한 대 더, 한 대 더.
존나 많아요.
맨 앞에 한 대 더, 맨 앞에. 외벽 깔았다, 외벽 깔았다.
얘네 개 많아. 외벽 깔았어요? 외벽 깔았어? 아, 나 근데, 아씨, 이거 빡센데?
활 맞고 외벽 깔았어요. 아, bolt 날라오거든요, 근데 계속.
개 많아.
조심.
뒤에서, 뒤에서. 아, 뒤에 저기 보여요? 저 새끼들. 아씨, 아, 뭐,
어, 오른쪽 하나, 오른쪽. 활 앞에. 한 대.
아, 저 죽었어요. 저 죽었어요?
아.
한 대 더?
하나, two head 컷, two head 컷, two head 컷.
야, 한 마리! 한 마리 물가로 돈다. 물가로 돌았어, 한 마리.
오케이. 물가로 도는 거 내가 죽일게.
리볼버 다운, 리볼버 다운, 라스트 하나, 라스트 하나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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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나 리볼버 먹을게.
어, 하나 확인. 예, 정면, 정면.
아, 있다, 이제 앞에 있다.
하나, 하나. 혼자, 혼자.
대가리 다운, 다운, 대가리 다운.
아, 야, 나 double barrel, double barrel 뒤에.
다운, 다운, 다운.
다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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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운.
저 뒤에, 저 이거 저 점프하는 거죠?
다 잡았어.
나 누워있어.
호로세키가 너야?
어.
세우고 있어.
뭐 없나?
어, 잠깐만, 잠깐만. 파샤 온다, 파샤 온다. 파샤 저희 팀 깜둥이?
저 조커 잡았는데 총 없는데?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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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컷. 잡았어, 잡았어.
야, 존나 많은데? 일단 한 마리 한 대.
몇 명인데?
다섯 마리?
좆됐네.
하나 또 한 대.
나 슬로우트 안 갖고 왔다. 천천히.
하나 또 한 대.
<laughs> 올라오면 말해.
아, 나 따워. 아, 이발. <laughs> 올라온다, 올라온다.
올라왔냐? 아, 안 죽었어. 아, 파샤 잘못 썼다, 이거.
<laughs> 그거 아니.
아, 야, 한 번 더 쏠 기회 있었는데, 지나.
<laughs> 일로 와봐. 와봐. 와서 빨리 바다나 잠깐 그래.
하나 다운?
둘 다운, 둘 다운.
야, 빼봐. 아, 씨발. 비비러 간다.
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.
엄마 좀 킬게요.
빵.
조심.
조금만 있다 들어가. 예, 샷건 터렛 이쪽에 없어. 예, 이쪽에 있네요.
시간하고 챙길게요.
오, 유황 한 줄. 옆에 CCTV 3개. 고철, 잡템, 라바랑 더 있어요.
유황 좀 챙겨주세요.
유황 다 못 챙기세요?
풀템인데? 저 집 가서 업그라고 올까요?
건축 또한 좀 뿌려주실래?
건축도 한
네.
철 조각이 없어서 뭐가 하나 있나?
모닥불이 어디 있었죠?
없네.
모닥불이, 여기 한 명 자고 있네요. 건축. 경무장 있는데 갈아입으세요, 얘 걸로.